재림을 이야기하기 전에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먼저 복음으로 우리를 불러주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뿌려서 그 사람을 진리의 말씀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낳아주었습니다. 이게 바로 구원입니다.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아는 거예요. 이 거듭남. 그 다음에 나타나는 것이 두 번째로 나타나는 것이 확실하게 그리스도의 마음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 그리스도의 마음을 내가 마음으로 믿었어요. 의에 이루었습니다. 입으로 시인했어요. 놀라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마음, 그리스도의 거룩한 마음이 나에게 나타나니까 세 번째, 확실하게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나를 통하여서 드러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 자신이 치유를 받고, 그리고 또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치유를 받고, 또 여러분 가족들이, 여러분 모든 사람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치유를 받으라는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말씀하신 것이 바로 재림입니다. 재림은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칠 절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을 하는데, 이 심판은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의 집에서부터 심판을 하는 거예요. 왜 당신의 집에서부터 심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에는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를 먼저 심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은 다 풀무불에 집어던져버리고, 하나님의 자녀, 즉 알곡만 천국 곳간으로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지난번에 러시아라고 하는 강대국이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했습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보면은 예수님의 재림이 심히 가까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정치적으로 보면은 강대국이라고 하는 러시아가 조그만 나라를 침공을 해서 자기의 나라로 합병을 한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보면 절대로 그렇지 아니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기 위하여서는 그 조건이 만들어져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을 통하여서 이 세상이 멸망을 받아버리고 새하늘과 새 땅, 천년 왕국, 그리스도의 왕국을 세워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다니엘이라고 하는 엄청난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무슨 기도를 했느냐 하면 이스라엘의 범죄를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레미야 선지자의 글을 읽어보니까 지금 우리가 바벨론에서 칠십 년 동안 고생을 하고 있지만은 칠십 년이 지나면은 우리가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들이 살았던 가나안 땅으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장을 통하여서 예언을 했습니다. 칠십 일에 예언을 했어요. 앞으로 사백칠십 년이 지나면, 사백구십 년이 지나면은 메시아 왕국이 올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이 다니엘 선지자가 예언을 할 시기가 바로 예수님이 오시기 바로 육백 년 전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실제로 예수님께서 사백구십, 사백팔십삼 년, 아, 이 시기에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이제 예루살렘 성에 입성을 했어요. 예수님을 영접을 했으면 되는데 예수님을 영접을 하지 아니하고 십자가에 못을 박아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이래가 칠 년이 멈춰버렸습니다. 이 칠 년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환난을 통하여서 저 하나님의 집에서부터 심판하는 심판의 날입니다. 그래서 이 한 일에 칠 년이 지금 그대로 정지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을 했습니다. 이 땅에 교회가 세워졌어요. 이 교회를 통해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길이 열려버렸는데 이 시대를 교회 시대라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이 교회 시대가 지나고 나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을 하는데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에 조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세상을 세 가지 재료로 심판을 합니다. 첫 번째는 기근으로 심판을 합니다. 두 번째는 온역으로 심판을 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팬데믹을 통해서 엄청난 고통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일종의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세 번째는 사망으로 심판을 해요. 이 사망이 바로 전쟁입니다. 이 우크라이나 전쟁은 실상은 하나님께서 다음 전쟁을 예비하기 위하여서 하나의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기 전에 첫 번째 나팔, 두 번째 나팔, 세 번째 나팔, 네 번째 나팔, 다섯 번째 나팔이 불어지고 여섯 번째 나팔이 불어질 때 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 전쟁을 우리는 보편적으로 삼 차 세계 전쟁이라고 그래요. 근데 지금은 삼 차 세계 전쟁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과 더불어서 어느 큰 나라가 한일의 조약을 맺습니다. 이 조약이 바로 한일의 조약이 이스라엘과 저 기독교 국가가 맺어지는 조약입니다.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 내가 내 백성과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른 이레를 기한으로 정했습니다. 이제 저것이 내가 설명했던 내용입니다. 이십구 절, 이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 언약을 굳게 맺고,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장차 많은 사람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 언약을 굳게 맺고, 저 언약이 바로 안보 조약이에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조그만 나라입니다. 우리 한국처럼 작은 나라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그냥 어떤 세력이 공격에 들어오면은 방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큰 나라와 조약을 맺어야 되는데, 그 큰 나라가 바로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유럽에 있는 연합체인 나라입니다. 그 나라와 조약을 맺어요. 그 조약을 맺으면 야, 예수님께서 아주 가까이 왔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일회의 절반이라 그랬어요. 일회의 절반. 저 일회의 절반이 바로 적그리스도가 통치하는 시기입니다. 그럼 또 일회의 절반이 또 나오겠죠. 칠 년이기 때문에 일회의 절반은 삼 년 반을 얘기하고 있고, 그 삼 년 반이 앞에가 있고 후가 있어요. 그래서 전 삼 년 반, 후 삼 년 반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후 삼 년 반에는 바로 저 적그리스도가 통치를 하는데, 그 전에 그 전에 전쟁이 있다는 겁니다. 그 전쟁이 지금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 전쟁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모든 조건, 토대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기근이에요. 전 세계는 지금 기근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하나님 앞에 엄청나게 복을 받았기 때문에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동남아 국가나 저 아프리카 국가에 가보면은 정말로 하루 한 끼에 자기의 영혼까지 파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일 달러를 가지고 하루를 사는 사람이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 저 중국이라고 하는 나라도 나라는 거대하지만은 잘 먹고 잘 사는 사람 엄청나게 많지만은 반대로 굶어 죽는 사람도 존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온역입니다. 이 온역을 통해서 사람들이 지금 심판을 받고 있어요. 우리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근데 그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전쟁이에요. 이 전쟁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제일로 무서운 심판입니다. 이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예언을 했기 때문에 그 심판이 지금 우리 앞에 바로 다가와 있어요. 에스겔서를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삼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삼십팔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루시되, 이 절을 보겠습니다. 인자야 너는 마곡 땅에, 이제 마곡이 바로 과거에 이스라, 아, 소련이 통치한 지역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 소련이 통치한 저 지역의 모든 사람들이 누구를 공격을 하느냐 하면 이스라엘을 공격을 해요. 이것이 바로 세계 삼 차 대전입니다. 그래서 지금 러시아라고 하는 나라가 조그만 나라, 뭐 우크라이나는 작은 나라는 아닙니다. 엄청나게 땅덩어리는 커요. 그러나 인구는 사천만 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보다도 한 세 배, 네 배가 큰 나라입니다. 땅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에 비하면 아주 작은 나라죠. 그 나라를 지금 합병을 시켜버리려고 그래요. 저거, 저 예언이 맞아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자야 너는 마곡 땅에 있는 로스와, 로스가 러시아를 얘기하는 거, 하는 거예요. 메섹과 두발과 곡에게 얼굴을 향하여, 저 메섹과 두발, 어, 저것은 어디를 얘기하고 있느냐면 지금 내가 이야기하는 그 지역을 얘기하는 겁니다. 저 동유럽 지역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중앙아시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 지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실상은 누구를 대적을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과는 관계가 좋지를 않아요. 어느 나라하고 관계가 좋지 않아요? 이스라엘과 미국과도 관계가 그렇게 좋지를 아니합니다. 왜냐하면 저 친구들은 기독교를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아니한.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지금 프로테스탄트를 믿는 나라가 아닙니다. 그럼 무슨 나라를, 무슨 기독교를 믿어요? 러시아 희랍 정교회를 믿고 있어요. 그리고 로마 캐토릭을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쭉 내려와서 육 절 칠 절 보겠습니다. 고멜과 모든 때의 북쪽 국가 도말라 족속, 도갈마 족속과 그 모든 때 곧 많은 백성의 무리를 너와 함께 끌어내어, 이 전쟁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 우크라이나를 함락을 시켜버리고, 이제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아마 폴란드, 헝가리까지 아마 체코까지 저 영향력 안에 들어갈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아주 긴박해지는 겁니다. 정세가 긴박해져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이제 전 세계는 아주 하나의 정부를, 하나의 종교를 지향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전 세계는 이제 기독교 국가가 되는 거예요. 중국이라고 하는 저 공산주의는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아, 중국 공산당을 왜 그렇게 무서워하는지 몰라요? 중국 공산당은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저 하나님의 예언이 맞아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상, 즉 기독교 사상과 제일로 안 좋은 대척, 이 대립관계에 있는 사상이 바로 무엇입니까? 공산주의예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사람들도 말이야, 대한민국이 공산화 된다고 막 펄쩍펄쩍 뛰는데 이 성경을 몰라서 그래요. 성경을 국제 정치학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성경은 무엇을 얘기하는 겁니까? 성경은 어느 나라든지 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기 직전에 기독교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기독교는 진짜 기독교가 아닙니다. 무늬만 기독교예요. 알곡과 죽정이를 가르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죽정이 있잖아요. 이 죽정이가 또 가라지가 알곡처럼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 무엇이 없어요? 생명이 없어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베드로 전서 사 장 십칠 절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어디에서부터 이루어진다고요? 하나님의 집에서부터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에서 너가 정말로 알곡이야? 너가 정말로 죽정이야? 너가 정말로 가짜야? 너가 정말로 진짜야? 라고 하는 것을 이때 이제 심판을 한다는 거예요. 이 전쟁을 통하여서. 근데 이 전쟁은 백 퍼센트 누가 이기는 겁니까? 하나님이 이겨요. 이제 칠 절을 보겠어요. 칠 절 보겠습니다. 너는 스스로 예비해야 돼. 너와 네게 모인 무리들이 다 스스로 예비하고 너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될지라 라고 하면서 전쟁을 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팔 절 보겠습니다. 팔 절. 어, 평안히 거한 중에 이제 저 백성을 친단 말이에요. 이스라엘을 쳐요. 구 절 보겠습니다. 구 절. 아, 내가 올라오되 너와 너의 모든 떼와 너와 항상 많은 백성 광풍같이 이루고 구름같이 덮으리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저걸, 저걸 어디를 써보자면, 아, 요한계시록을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구 장 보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보겠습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큰 음성이 나서. 십사 절 보겠습니다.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가 이제 바람, 저거 이제 나팔을 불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조건을 만들어가요. 조건을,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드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국제 정치학에서는 강대국을, 어, 강대국이 그러니까 패권을 잡기 위하여서 러시아가 조그만 나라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했다. 중국이 패권을 잡기 위해서 어디를 침공을 한다? 대만을 침공을 한다. 미국이 패권을 잡기 위해서 한국과 강력한 동맹을 맺는다. 뭐 이런 거는 국제관계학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을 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심지어는 목사님들까지도 그 국제정치, 국제관계학에 입각해서 아주 그냥 설교를 하고 또 성도들에게 말씀을 막 선포를 하는 겁니다. 아니에요. 우리는 무엇에 근거해서 진리의 성경, 이 진리를 벗어나서는 안 돼요.
진리 안에서 해석을 하고 진리 안에서 말씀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건이 다 만들어졌어요. 십오 절 보겠습니다. 십오 절. 네 천사가 너희의 그들은 그 년 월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리라. 십육 절 보겠습니다. 이때 전쟁터에 모이는 사람이 이만만이에요. 어마어마한 숫자가 여기에 모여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쟁의 역사는 누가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박과 그리고 번개 그리고 지진을 통하여서 저 엄청난 숫자를 죽여버리고 누가 승리하게끔 만들어버려요? 이스라엘이 승리하게끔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전 삼 년 반이에요. 이 전 삼 년 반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지금 무엇을 한다고요? 무엇을 한다고요? 알곡과 죽정이를 가리는 겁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그 시기에 살고 있어요. 마태복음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보겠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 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 죽고. 그러니까 저때가 바로 언제냐면은 지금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 오늘날 지금, 지금 상황이에요. 지금 상황. 십일 절 보겠습니다. 십일 절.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여. 그렇죠? 지금 가짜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제발 부탁이오니 진지한 알곡돌 믿음을 가진 사람들, 사도 베드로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무엇을 말해야 돼요? 어, 그렇죠. 성경을, 성경을 통해서. 그래서 성경을 사사로이 해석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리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해석을 하는 거예요. 이것을 통하여서 봐야 돼요. 아, 뭐 정치학, 종, 종교학, 뭐 관계학, 이걸 통하여서 해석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보겠어요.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사랑에 식어지리라. 그래요. 말세가 되면 그래요. 지금 보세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없습니다. 지금 말이요, 나에게 이익이 되지 아니하면은 완전히 그냥 끊어버립니다. 아, 돈을 벌기 위해서 당신의 영혼까지 팔아버린다니까요. 영혼까지도 팔아버려요. 악마에게 무엇까지도 팔아버려요? 영혼까지도 팔아버려요. 이것이 바로 말세, 말세 지말에 나타난 현상입니다. 십삼 절 보겠습니다. 십삼 절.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십사 절 같이 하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제 주련 환란이, 큰 환란이 시작이 돼버리면 복음이 전파되지 않아요. 그때보다, 그때는 무엇이 알곡과 쭉정이를 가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팬데믹을 통하여서 알곡과 쭉정이가 확실히 나눠져 버려요.
저가 그것을 피부적으로 느낍니다. 하나님의 말씀 천국 복음으로 말미암아 알고는 익어가요. 이게 눈에 보여요. 그러나 이 죽정이들은요, 야, 진리의 복음을 말이야 그냥 발로 차버리는 겁니다. 마치 돼지에게 진주를 던졌더니 돼지가 진주를 밟고 그것을 말이야 오물에다가 집어넣어버린 것처럼 진리를 정말로 소중하게 여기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철학을 쫓아가고 종교 철학 있잖아요. 그리고 삶의 철학을 쫓아간단 말이야. 어떻게 하면 말이야 우리의 귀를 즐겁게 하고 어떻게 하면 말이야 우리의 마음을 정말 시원하게 하는 그런 메시지를 쫓아가는 겁니다. 무엇을 모르기 때문에? 천국 복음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다 쭉정이에요. 쭉정이라고 하는 것은 옛것과 새것을 구분하지 못하는 사람을, 옛 언약과 새 언약을 구분하지 못하는 사람을, 율법과 복음을 구분하지 못하는 사람을, 족발이 쪼개지지 아니한 사람을 쭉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런 사람을 가라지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쭉정이는 무엇입니까? 쭉정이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언약을 모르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지 아니한 사람을 쭉정이라고 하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구원을 이렇게 네 단계로 설명하라고 했어요. 첫 번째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 세 번째로 거룩한 삶은 자동적으로 사라지는 겁니다. 누구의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세 번째로는 내가 내 안에서 내 자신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치유할 수 있는 권세가 나타난다. 네 번째로는 예수님의 재림을 대망하고 그 재림을 통해서 완전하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면 아버지의 집에 있는 자녀들 불러서 심판을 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재림과 동시에 저와 여러분들은 부활의 옷을 입어버려요. 그러니까 완전한 구원에 이루어버리는 겁니다.